사주 원국에 빠진 글씨가 있다면 안 좋은 사주일까? 만세력 앱을 통해 사주를 보다 보면 색깔이 다양하지 않고 편중되거나 혹은 색깔이 알록달록 다양한 사주가 있습니다. 혹은 길에서 사주 상담을 했는데 당신은 사주가 편중되어 망한 사주라는 말을 들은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정말로 사주가 편중되면 망한 사주일까요? 사주의 색깔이 다양하고 구조가 좋다면 사주 주인공이 추구하는 성향이 안정지향적이거나 실제로 그런 환경에 있을 확률이 높고, 반면에 사주 오행이 3~4개 혹은 한두 개로 이루어진 사주의 경우 대체로 대운이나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말한 안정적인 사주의 장점으로는 크게 위험이 없는 안정적인 인생을 추구하며 사는 경우가 많고, 또한 사주가 조금 편중적인 사주의 장점으로는 경우에 따라 크게 실패나 고통을 겪다가 성공할 때는 크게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명리학에선 무조건 좋고 나쁜 사주가 없다고 하는 것처럼 나에게 과도한 기신의 기운을 잘 쓰면 남들보다 비교적 쉽게 그 특징을 잘 쓸 수 있고, 나에게 부족하거나 없는 용희신의 기운을 끌어오거나 추구하면 더욱 완벽한 인생으로 누구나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